일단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 농업이나 스마트 양봉의 기준은 반드시 생산량과 효율성이랑 직결돼야 저는 스마트라고 생각해요. 생산량과 효율성의 증대로 직결되지 못하면은 그건 그냥 컴퓨터 장난인 거지 스마트 농업이라고 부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어제 요걸 봤어요. 유튜브 눌러봤는데 제목이 뭐였냐면 응애 벌을 떼죽음에 이르게 하는 응애 잡아내는 스마트 방법, 스마트 AI 기술 막 이렇게 하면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근데 제목 보는 순간 싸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목 보는 순간 응애를 AI로 잡겠다고? 그래서 눌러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또 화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마트 양봉이라는 방향이 이런 쪽으로 전혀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한번 일름보가 되기 위해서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다 같이 보고 왜 제가 일름보가 될라는지 그거를 다 같이 한번 볼게요.
예, 꿀벌에 달라붙어서 집단 폐사를 일으키는 못된 해충, 바로 꿀벌 응애인데요. 농민들로서는 방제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이 해충을 잡아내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엄승현 기자입니다.
요거 그냥 한번 쭉 볼게요. 1분밖에 안 돼서, 2분밖에 안 돼서.
전북 김제의 한 양봉농가. 농민이 벌집판을 꺼내 맨눈으로 무언가를 확인합니다. 꿀벌에 기생하며 성장을 방해하고 바이러스 질병을 퍼뜨려 결국 벌을 폐사하게 만드는 해충, 꿀벌 응애를 찾는 겁니다. 꿀벌 응애는 크기가 작아 관찰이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여름철 고온 환경에서는 관찰 방제가 더욱 힘들어 농가에선 골치입니다.
저도 500통도 폐사도 되고 700통도 폐사도 되고 해봤지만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약을 해요. 그래도 폐사가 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꿀벌 응애가 있는지를 자동으로 확인해주는 인공지능 기반 실시간 검출 장치를 개발했는데 판별에 걸리는데 단 30초면 충분합니다. 장치를 사용하면 눈으로 확인할 때보다 꿀벌 응애 검사 시간이 9배 단축되고 또 분석 정확도는 97.8%에 달하며 설치도 간단해 고령자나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농진청은 벌통 150개 규모 사육 양봉장에 장치를 적용하면 노동력 절감 등 연간 860만 원의 수익 증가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치는 꿀벌 응애 외에도 백무병, 날개기형, 애벌레 이상 등 16가지 병해충 생육 정보를 동시에 분석할 수 있고 감염 수준에 따라 맞춤형 과학적 방제 기준도 제시해줍니다.
기기를 더 발전시켜서 양봉 농가가 양봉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AI를 이용해서 챗봇 형태로 개발을 해서 양봉이 손쉽게 일반인에게 갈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올해 산업체의 기술을 이전해 제품 생산을 시작하고 오는 2028년부터 전국 양봉 농가에 장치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 TV 엄승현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그냥 예상이 가시죠? 그냥 딱 여쭤볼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만한 기계에 농장에 갖다 놓고 이거 모니터 돌리고, 모니터 안 돌리더라도 이만한 기계 갖다 놓고 농장에 전선 연결해가지고 데이터 다운받고 이거 유지 관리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여기에? 여기에 이 기계 갖다 놓고 농장에 이거 유지 관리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진짜로? 저는 제가 젊지만 이거 하라 그러면 저 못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못하는데 일단은 못해요. 그리고 둘째로는 이거 이제 이 기계에 갖다 놓고 응애 검사를 하려면은 소비 한 판 한 판 벌을 안 턴 다음에 소비를 한 판 한 판 여기 다 껴야 되는데 벌통이 10개만 있어도 소비가 5장 벌이라고 가정하면 50장이에요, 50장. 소비 50번을 뺐다 꼈다 해야 되고, 만약 5장 벌이 아니라 한 9장, 8장 벌 되면 거의 80번을 꼈다 뺐다 해야 돼요. 그 노동 하고 싶으신 분이 계세요, 여기에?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이딴, 죄송, 제가 말 좀 심한 말 할게요. 이딴 노동 저는 절대 안 해요. 안 그래도 노동력 없어서 죽겠다는 게 농촌인데 내 시간 뺏어가면서 이런 쓸데없는 짓을 왜 합니까 도대체? 아무런 실효성이, 이 기계가 이만해요, 이만해 지금. 테이블만한 거거든요. 이거 갖다 놓고 깔끔하게 유지관리 하실 자신이 있으세요, 다들? 저는 절대 없어요. 농장이라는 데가 겨울엔 굉장히 추워서 전자장비 같은 걸 갖다 놓으면은 망가지기도 하고 테레비만 갖다 놔도 망가지거든요. 여름에는 또 습해가지고 기판에 반도체에 습기가 들어가면 또 망가지고, 또 만약에 양봉사가 없으면은 비 같은 거 쫄딱 맞아야 되고 천 같은 거 덮어줘야 되고, 또 양봉사 이런 거 없으면은 햇빛에 그대로 노출된단 말이에요. 그럼 기계 열이 올라가가지고 제 역할을 못하고 이렇게 됩니다. 이거 진짜 유지 관리 갖다 놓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주고 이거 관리하고 싶으신 분이 애초에 계신지 알려주세요. 전 장담하는데 아무도 없을 거라고.
이거를 근데 개발해서 농진청에서 이걸 개발해서 지금 언론사에다가 AI 접목 검출 장치라고 홍보를 하는데, 저는 제가 어떤 욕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하고 싶은 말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외부 IT 기업이 와서 양봉 저기 농업계 예산 빼먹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전형적인 예. 아무런 실효성이 없는 거를 사업화 시켜서 그 IT 기업 하나 어떻게 사업거리 던져주겠다, 이거 하나밖에 안 돼요. 이건 진짜로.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진짜 비리가 있고 뭐 다들 생각이 짧고 이런 제가 음모론을 펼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음모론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이런 건 만들어 놔봤자 이 사업을 받은 회사가 그냥 나라에서 받은 기술 이전 받아가지고 뭐 하고 그냥 그 기술 이전 비용 돈 낸 다음에 뭐 어떻게 홍보해보고 영업해보고 그러다 그냥 반짝하고 끝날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계의 치명적인 단점이, 이 한계점이 뭐냐면은 방제를 해줄 수가 없어요. 이 기계는. 제가 여기 댓글에서도 봤는데 이 댓글도 다 여기 저기 비관적이에요. 댓글도 다 비관적이고, 뭐지? 수백 마리 꿀 중 두 마리 해충 발견하면 두 마리 해충을 수백 마리 꿀벌 중 어떻게 찾아서 제거하지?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내용이 빠진 듯한데 찾기만 하고 제거는 손으로 하라고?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찾는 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안 찾아도 돼요. 응애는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있기 때문에 절대 안 찾아도 되고, 방제할 일손을 덜어주는 게 중요하고, 방제를 얼마나 적재적시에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인데, 그거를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 찾는 걸 도와줘서 뭐합니까? 예를 들어서 요 봉군 보니까 응애 심하게 감염됐네요. 제 AI 기계가 발견했어요. 그거 기계 없어도 알아요. 벌통 밑에다가 끈끈이 시트 다이소 가서 1,000원짜리 사서 <laughs> 끈끈이 시트 하루 깔아놓으면 떨어지는 양 보고 내 통에 응애가 얼마나 감염됐는지 1,000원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이 몇백만 원짜리 기계 안 쓰고도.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은 벌들은 절대로 뒤집질 않습니다, 몸을. 벌들은 몸을 절대로 이렇게 뒤집어 있질 않아요. 근데 응애는 어디에 있냐면은 항상 배, 지금 여긴 등이잖아요, 등. 요 등 아래에 있는 배 부분에 많이 기생을 해요. 그러다가 언제 등으로 올라오냐? 소방에 들어가고 싶을 때, 소방에 들어가고 싶을 때 등으로 많이 올라옵니다. 근데 이 카메라는 벌의 등밖에 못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에 붙은 응애는 판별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기계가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결론적으로는 소방에 침투하기 직전에 소수의 응애만을 판별할 수 있고, 꿀벌의 몸을 타고 나와서 배에 붙어서 꿀벌의 이 체액을, 지방질을 빨아먹고 있는 응애는 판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기계가. 오히려 배에 붙어 있는 응애 수가 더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와봤자 아무런 <laughs> 이거 살, 저, 우리 양봉하는 사람들이, 저 양봉하는 사람 바보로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저는 차라리 그런 걸 연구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양봉사인데 자동 양봉사인 거예요. 그 비닐하우스는 개폐형, 전자동 개폐형 있잖아요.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 내부 온도에 따라서 알아서 개폐를 해주는 그런 비닐하우스들이 있잖아요. 근데 양봉사는 그냥 뭐 태양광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태양광 전지 이런 걸로 그 양봉사 안이나 혹은 벌통의 온도를 잰 다음에 알아서 차광막을 내려주고 올려주는, 차라리 이런 거를 <laughs> 개발해놨으면 얼마나 간단하며 <laughs> 또 얼마나 실용적이고, 이거 보조사업으로 각 지역에 한 10년씩 뿌려봐요. 그러면 우리 나이 많은 어르신들 양봉할 때 얼마나 큰 도움 되겠어요. 그런 게 진짜 스마트 양봉이지. 생산량을 올려줄 수 있으니까 스마트 양봉이지. 일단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 농업이나 스마트 양봉의 기준은 반드시 생산량과 효율성이랑 직결돼야 저는 스마트라고 생각해요. 생산량과 효율성의 증대로 직결되지 못하면은 그건 그냥 컴퓨터 장난인 거지 스마트 농업이라고 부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업이라고 쓰면 안 돼요. 업이라고. 업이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왜냐? 우리는 다 이걸 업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업에 도움이 전혀 안 되잖아요. 그런 거예요. 업에 한자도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자꾸 업을 갖다 붙입니까? 예? 저는 그래서 항상 생산량의 증대와 직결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생산량과는 하등 상관없는 거라서 전 스마트 농업, 스마트 양봉이라고 부르고 싶지가 않습니다.